먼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. 구글 로그인을 했습니다. 언어가 영어라서 한국어로 바꿔줄게요. 하단으로 내려서 내가 보고 싶은 소프트웨어로도 볼 수 있습니다. 피씨로 보고 있으면 윈도우 버전을 설치할 수도 있고, 안드로이드 폰이면 안드로이드 앱 또는 애플 앱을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. 저기 사용하려면 등록을 누르시게 되면은 다음 창으로, 구입창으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. 그 전에 어, 핸드폰 말고도 뭐 아이피 설정 장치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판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원하시는 분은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아무거나 일단 저 포준 클라우드 머신을 구입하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넘어오게 됩니다. 간단한 튜토리얼과 설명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클라우드 핸드폰을 여기서 추가를 해주시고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앞전 홍보 쇼츠에서와 같은 방식이죠. 감사합니다.